안녕하세요. 일본인 스타 시오리예요. 오늘은 키시다 후미오라는 사람이 다음 일본 총리가 됐다라는 얘기를 할게요. 예, 오늘 선거 날이었는데 총리 선거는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국회의원들끼리 투표랑 그리고 자민당의 그러니까 회원비 같은 걸 내는 사람들 있는데 그 사람들은 자민당 그 선거를 뽑는 아니 총리를 뽑는 선거에 투표할 자격이 있어. 그래서 그 사람들끼리 하는 선거였는데 키시다 씨가 됐어. 이거 제 메인 채널은 일본인 스타 시오리라는 채널인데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 메인 채널에서 올렸던 영상 중에 가장 유력한 사람이 기시다라는 사람이에요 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이거 맞췄네요? <laughs> 맞췄더랄까. 이거 일본에서 미디어가 보도하는 걸 이것저것 총리에서 이제 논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게 뭐랄까 가장 믿을만하는 그 계산이랄까. 그래서 이렇게 소개했어. 저도 100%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왜냐면 코노가 1차 투표 때 엄청 국민 투표가 많으면, 아, 국민이랄까, 그 투표가 엄청 많으면 코노가 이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있었는데, 그리고 해외 미디어는 처음에는 코노가 이길 거라고 예상했었어. 암튼 키시다가 됐는데 여러분 궁금해하는 것은 아마 키시다가 총리가 되면 한일 관계가 어떻게 될 거냐고 관심이 있으실 거예요. 한일 관계를 생각했을 때 이 사람은 그거 박근혜 정권 때인 걸로 아는데 그 위안부 합의 때 외무 대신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한국뿐이 아니라 뭔가 유학 경험도 있고 영어도 잘하니까 그런 국제적인 감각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아마도. 근데 그렇게 많이 진보적인 생각은 아니라 보수적인 면도 어느 정도 있어요. 옛날에 야스쿠니 신사를 담배한 적도 있고. 근데 이분은 키시다? 키시다 총리는 그러니까 아베 총리라든가 이번엔 선거 후보자였던 다카이치라는 여성이 있는데 아베랑 다카이치 같은 사람들은 뭔가 옛날 일본 만세 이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옛날 그 전쟁 전 일본 사람들 생각 이런 걸 되게 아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일본에. 이게 전쟁 전 일본 사람들 감각이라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정황은 대단하고 뭔가 뭐래야지? 일본 사람으로서 당연히 야스쿠니는 아껴야 되고 그런 조금 옛날 전통적인 생각이랄까. 그런 걸 가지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베랑 다카이치는 그런 걸 많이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걸 하려고 전쟁이 됐다고 얘기해도 될 정도로. 그 사람들이 하고 싶은 게 그러니까 돈을 배분해서 국민에게 뭔가 좋은 생활을 주고 싶다라든가 그런 게 아니에요. 아베랑 다카이치는 일본이라는 나라를 지키자, 군사력. <laughs> 군사력도 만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역사적인 생각도, 역사 교육 이런 것도 바뀌어야 되고, 이런 게 강한 사람이에요. 근데 키시다도 그렇고 코노라는 사람도 그렇고 이번에 나왔던 노다세이코도 그런데 그렇게 역사관 쪽에 관심이 없나 봐요. 키시다는 코노보다는 조금 역사 쪽으로, 역사관은 보수 쪽이에요. 근데 아마 그렇게 그런 논란을 일으키고 싶어하는 스타일도 아닌 것 같아서 굳이 정리가 되고 야스쿠니 신사 참배하러 갈지는 모르겠다. 안 갈 것 같은데 <laughs> 모르겠네요. 근데 과거에는 야스쿠니 신사 참배는 한 적이 있는 사람이니까 다카이치가 됐으면 분명히 갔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한일 관계를 생각했을 때 그렇게 한국에 대해서 엄청난 적대심 이런 것도 없는 사람이, 한국 쪽에서 키시다랑 나중에 또 문제가 갈등 같은 거 생길 수도 있는데 만약에 생겼다고 해도 원래 키시다라는 사람이 뭐 한국을 적대시하고 한국을 무조건 때려야 된다라는 생각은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니까 스가 정권 때랑 키시다 정권은 외교적으로 봤을 때 그런 역사관 이런 면에서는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키시다가 하고 싶어 하는 게 뭐 경제 정책이라든가 뭐더라?
디지털 쪽 개발 이런 걸 하고 싶어 한대요. 코로나 대책도 해야 되니까 지금 이 시기에 총리가 되면 그 코로나 대책은 국민에게 많이 돈을 주자라는 마인드예요, 이 사람은. 코로나는 소비세를 올리고 올린 소비세로 연금에 보태자라든가 조금 국민에 돈을 많이 주고 일본 경제를 활성화하자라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키시다랑 반대쪽 스타일이라고 보는데 경제 정책 스타일은. 그래서 그거 코로나에 대해서도 많이 투자한다고 발표했고 코로나 대책. 그리고 아베노믹스 때 아베노믹스라는 아베 총리가 했던 그거 경제 정책이 있는데 그걸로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대기업이라든가 투자가들은 돈을 많이 벌었지만 그러니까 밑에 있는 그 서민들, 가난한 사람이랄까 일반 사람들은 많이 이득을 못 봤다고 얘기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 격차가 심해졌을 뿐이고 이 밑에 있는 사람들 생활 수준은 달라지지 않았잖아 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키시다가 얘기하는 것은 이 격차를 다시 또 수정이랄까 그 좋게 개선을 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 그리고 디지털 쪽에 관심이 있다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아 맞다, 이 사람은 히로시마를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출마하는 지역이 히로시마예요. 그래서 히로시마에 대해서 그러니까 엄청 어필을 많이 해요. 그 위무스테신 때 아무리 바쁘더라도 히로시마에 꼭 가서 자주자주 가면서 연설을 했대요. 아무리 바쁠 때라도 히로시마는 버리지 않는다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총리가 돼도 하고 싶은 게 히로시마에 좋은 걸 하고 싶은가 봐요. 그 도시랑 지방은 격차가 있어요. 그거를 없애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 이 사람은 히로시마 사람들에게 엄청 인기가 많대요. 히로시마가 아닌 지역에서는 키시다는 누구였더라? <laughs> 이런 사람들 많은데 히로시마 사람들 사이에서는 진짜 인기가 많은 사람이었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아까 그 총리가 됐을 때 연설을 벌써 했는데, 아, 총리가 아니, 어? 응, 아까 그거 전당 리더로 됐을 때 벌써 연설을 했는데 그때 야구 설명을 하면서 야구 뭐랄까 비유를 꺼내면서 얘기를 하고 있었어. 이 사람은 그 히로시마에 있는 카브라는 야구팀이 있는데 거기 팬이래요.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야구 많이 좋아했다고 들었어. 아까 제가 궁금한 게 키시다가 말했던 게 드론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공중에 날리는 그 뭐라 해야지? 있죠. 그 라디콘 같은 거. <laughs> 그 드론? 드론으로 배달하는 걸 어, 하고 싶다든가 그런 시스템을 도입하고 싶다든가 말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제가 실제로 이게 어떤 식으로 디지털적으로 일본이 개발될지가 모르겠는데, 아, 또 지방 아마 디지털 인프라가 안 좋으니까 일본은 그 지방 디지털 인프라도 정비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었어. 근데 저는 반성하는 사람이니까 뭐 지방에서도 디지털 쪽 면에서 좋아지면 좋죠. 제가 원래 키시다를 많이 응원하는 팬이 아니에요. 인간적으로는 뭐랄까 이 세상 되게 잘 넘어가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받았어요. 제가 봤을 때. 그 예를 들어서 권력에는 반박 안 하고 뭔가 가만히 산사가 시키는 대로 하는 스타일처럼 제 눈에는 보여요. 그러니까 저는 자기 위지가 그 위사가 강하고 뭐 꼭 이거를 위해서 열심히 한다. 뭔가 산사가 아무리 뭐라고 해도 권력에 뭐라고 해도 나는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한다. 약간 이런 스타일 좋아하니까 사, 인성이랄까 그런 면에서는 딱히 제가 좋아하는 건 아닌데 또 이것도 있어. 이거? 잠깐만요.
제가 어떤 거 이거 보이나? 아까 선거 정리가 끝나고, 아, 응? 아니, 응? 선내 선거가 끝나고 자민당 사람들, 그 후보자들이랑 스가존이랑 이렇게 손을 잡는 게 있었어요. 그 MC가 다 같이 후보자분들 앞에 나와서 같이 손잡고 사진 찍으세요 했는데 바로 손 안 잡고 이러면서 눈치 보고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잡는 줄 알잖아요? <laughs> 이렇게 잡는 줄 알잖아요? 이렇게 눈치 보고 <laughs> 이러고 <laughs> 아마 코로나라서 욕먹을까봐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스가 존니 옆에 있는 거 키시다. 조금 사진 잘 안 보여서 미안해. 이거 주먹이란 주먹이 부딪히잖아요? 여기? 여기랑 여기도 부딪히는 것처럼 보여요. 조금 거리가 있지만 여기랑 여기도 조금 부딪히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laughs> 노다랑 이거 노다세이코라는 여성이랑 스가 존니인데 <laughs> 그거 터치도 안 했어요. <laughs> 방향도 완전 다른 방향 보고 아마 이런 게 있었어. 저 이거 웃겨서 이걸 구경하고 있었어. 자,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좋았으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메인 채널 일본 인스타 시오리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